경산시가 우리 아이 보듬 병원 약국을 추가 지정했습니다. 앞으로 병원 두 곳과 약국 두 곳에서 평일과 야간, 휴일에도 진료를 보고 약을 처방받을 수 있게 됐습니다. 경산묘목 행복나눔 한마당 행사가 올해도 성황을 이뤘습니다. 지역에서 생산된 우수한 품종의 묘목을 얻기 위한 시민들의 발길이 이어졌습니다. 경북 기계금속고등학교를 교육부 주관 협약형 특성화고로 육성하기 위해 지역 산학관 18개 기관이 손을 잡았습니다. 이상 주요 뉴스입니다. 경산시는 압량읍 소재 사과나무 소아청소년과 의원과 모아약국을 우리 아이 보듬병원, 약국으로 추가 지정했습니다. 우리 아이 보듬병원, 약국은 소아청소년 환자들이 평일 야간과 휴일에도 진료를 보고 약을 처방받을 수 있도록 하기 위해 경산시가 올해 처음 시행 중인 사업입니다. 지난 2월 파티마 연합 정소아청소년과 의원과 광장약국을 첫 지정한 이후 이번에 추가 지정하게 됐습니다. 사과나무 소아청소년과 의원과 모아약국은 오는 4월 3일부터 수요일과 금요일 오후 6시부터 11시까지, 토요일 오전 9시부터 6시까지 운영됩니다. 앞서 지정된 정소아청소년과 의원과 광장약국은 월요일과 목요일 오후 6시부터 11시까지, 일요일은 오전 9시부터 오후 6시까지, 공휴일은 오전 9시부터 오후 2시까지 운영됩니다. 이에 따라 경산 지역은 병원 두 곳과 약국 두 곳에서 평일 야간과 휴일에도 진료를 보고 약을 처방받을 수 있게 됐습니다. 경산묘목 행복나눔 한마당 행사가 23일 경산 종묘 유통센터에서 열렸습니다. 경산묘목 영농조합법인이 주관하는 이 행사는 100년 전통의 경산묘목을 홍보하기 위해 봄철 묘목 출하 시기에 맞춰 매년 열리고 있습니다. 주최 측은 대추, 자두, 복숭아 등 지역에서 생산된 우수한 품종의 과수 묘목 2만여 주를 시민들에게 무료로 나눠줬습니다. 특히 올해는 묘목 생산량이 급감하고 전반적인 묘목 가격이 올라 공급 물량 확보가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묘목 농업인들이 마음을 모아 행사를 준비해 호평을 얻었습니다. 한편 전국 묘목 생산 및 유통량의 약 70%를 차지하는 경산 묘목단지는 본격 영농철을 맞아 활기를 띠고 있습니다.
경북 기계금속고등학교의 협약형 특성화고 지정을 지원하기 위한 산학관 업무 협약식이 18일 경산상공회의소에서 열렸습니다. 협약형 특성화 고등학교란 지역 기반 산업인재를 육성하기 위해 교육청, 지자체, 기업, 특성화고 등이 협약을 체결하고 지역에 필요한 맞춤 교육을 실현하는 학교를 말합니다. 지역 18개 기관들은 이번 협약을 통해 경북 기계금속고등학교의 스마트 제조 분야 인재 양성과 채용을 위한 거버넌스를 구축하기로 했습니다. 경북 기계금속고등학교가 협약형 특성화고로 지정되면 기계 분야 특성화 고등학교에서 스마트 제조 분야 특성화 고등학교로 탈바꿈하는 기회를 얻게 됩니다. 2024 전국 춘계 럭비 리그전이 24일부터 4월 4일까지 12일간 경산 실내체육공원 내 송화 럭비구장에서 개막했습니다. 대한럭비협회가 주최하고 경북럭비협회와 경산시 럭비협회가 주관하는 이번 대회에는 전국 15세 이하부, 18세 이하부, 대학부 등 25개 팀이 참가해 우승컵을 두고 열띤 경쟁을 펼칩니다. 특히 18세 이하부 우승팀은 오는 8월 열리는 제32회 한중일 주니어 종합경기대회에 대한민국 청소년 대표팀으로 출전한 자격을 얻습니다. 경산은 럭비 명문인 경산중학교와 경산고등학교가 출전해 우승을 노리고 있습니다. 경산시의 국제자매도시인 일본 조요시 청소년들이 경산을 교류 방문했습니다. 조요시 중학생 10명과 인솔자 등으로 구성된 방문단은 26일부터 28일까지 2박 3일간의 일정으로 경산을 찾았습니다. 이들은 경산시청 및 시의회 방문, 지역 명소 방문, 청소년 교류 활동 등을 통해 자매도시 경산과 한국 전통문화를 체험했습니다. 한편 지난 1991년 자매결연을 체결한 경산시와 조요시는 매년 다양한 분야의 교류 활동을 전개하고 있습니다. 경산시는 유관기관 및 단체와 함께 19일 자인 개정숲 일원에서 불법 소각 제로, 산불 제로 합동 캠페인을 전개했습니다. 이번 캠페인은 봄철 농촌 지역 영농 부산물 불법 소각이 산불로 이어져 큰 피해를 유발할 수 있어 시민들의 경각심을 고취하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이날 경산시청, 자인면 의용소방대 등 60여 명은 개정숲을 찾은 시민들에게 산불 예방의 중요성을 알리고 개정숲 내에 무단으로 버려진 쓰레기를 줍는 환경정화 활동을 펼쳤습니다.
전례 없는 고온과 폭염 등 잦은 이상기온 현상으로 탄소 중립의 중요성이 화두가 되고 있는데요. 생활 속 탄소 중립 실천 사례를 영상으로 소개합니다.
지금은 40초 동안 대놓고 탄소를 줄이는 시간.
그럼 우린 뭐 해야 돼? 어?
할 수 있는 게 많아. 봐봐. 장 보러 갈 때는 에코백 쓰기. 샤워기는 절수 샤워기로.
밥솥 보온 시간도 줄이고?
응.
오늘 취소합니다.
전구는 고효율 LED로 바꿔야지.
오. 어, 시간이 얼마 안 남았어.
우리 공익 광고는 여기서 끝나지만 탄소 중립을 향한 대한민국의 실천은 쭉 계속될 거야. 탄소는 치울수록, 녹색은 채울수록 행복이 더해집니다. 탄소 치워, 녹색 채워. 바이바이 플라스틱.
바이바이 플라스틱.
경산시가 산업통상자원부 한국산업단지공단 주관 청년문화센터 건립 및 아름다운 거리 조성 공모사업에 최종 선정돼 국비 80억 원을 확보했습니다. 경산 지역 화장품 기업들이 지난 21일부터 23일까지 이탈리아에서 열린 2024 코스모프로프 볼로냐 미용 전시회에 참가해 유럽 및 중동 국가들과 수출 계약을 맺는 성과를 거뒀습니다. 경산시는 22일 답례품 선정위원회를 열어 2024년 고향사랑기부제 답례품 공급업체 8개소와 답례품 품목 25개를 추가 선정했습니다. 황사와 미세먼지의 영향으로 공기가 탁하겠습니다. 가급적이면 외출을 자제하고 외출 시에는 보건용 마스크를 꼭 착용하는 등 호흡기 질환을 예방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이상으로 경산 i뉴스를 모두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